의뢰자분의 사연을 듣고 나서 그 처갓집하고 시래기랑 같이 다니면 좀 피곤하지 않나요? 일 인 신조로 운행하셨고요.
그렇죠.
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스팟 용접이에요. 사실 삼천만 원대를 넘기려 그러면은 흰색이나 검은색 깔 건 또 까야죠. 그럼요. 사실 디씨가 안 되니까 상당히 애로가 있었어요. 보험 이력이 칠백만 원 정도 있지만 전면 사고는 분명히 있는 겁니다. 나오기 직전 차량들이 가장 저렴합니다. 외관을 크게 수리하지 않고 그냥 파는 게 핑크색으로 wrapping해달라고. 교환이랑 교환 아닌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서 되게 고생하느니 전 아버님한테 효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대부분의 딜러들은 토요일, 일요일 이것도 고객님한테 요 쿠폰을 가져오시면.